그 베트남 나라에서 하는 그 사회보장 의료보험인가? 그 쪽 카드 하나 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뭐 별 쓸모 없고 보통 외국인이 갈 수 있는 빈맥이나 뭐 프랑스 병원이나 비에팝이나 이런 데는 거기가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. 그 보험으로는. 웃겼던 게 제 있는 동안 제 들어온 날 같이, 그러니까 빈맥에 있는 동안 들어온 날 저랑 같이 한국 사람 한 명이 같이 들어왔고 심근경색으로.
있는 동안이 뭐예요? 병원에 갔나 봐. 네. 아, 진짜요?
네, 똑같이 시술 받았고 저 나가기 전에 한국 사람이 한 명 또 들어왔어요. 심근경색으로. 약값도 한국보다 훨씬 비싸요. 약을 꾸준히 계속 먹어야 돼요. 평생. 베트남에선 아프지 말자.
여기는 출산수당이라는 게 있어. 출산수당.
와이프 받았나?
받았을 거예요. 말 안 하걸 자기가. <laughs> 뭐야? 비용이 얼마나 나와요?
1300은 안 되고 1200 좀 넘게 나왔던 것 같아요.
1200 정도?
네.
내가 당연히 한국 가격을 잘 몰라서 그런데 한국에서 심근경색 수술을 하면은 얼마 나와요?
100만 원 나오네요.
아, 진짜요?
네. 의료보험이 되니까 한국에선 100만 원.
아, 나는 원래 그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어. 1,000만 원, 100만 원짜리 1,000만 원 주고 간 거네. 1,000만 원 더 주고 간 거네.
네, 그죠. 네.
베트남 보험 어차피 근데 회사에서 그게 있을 거 아니야. HI는 우리는 다 외국인이라도 의무로 가입을 해야 되는데 보험비는 적용이 안 돼요?
네.
보험 들어오는 거?
그 뭐, 그거 있잖아요. 그 베트남 나라에서 하는 그 사회보장 의료보험인가? 그 쪽 카드 하나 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뭐 별 쓸모 없고, 그리고 회사에서 저희,
그게 쓸모 없다고? 그걸 제출하면 좀 무료로 해주는 것도 있고 좀 디스카운트 되는 것도 있고.
근데 그 보통 외국인이 갈 수 있는 빈맥이나 뭐 프랑스 병원이나 비에팝이나 이런 데는 거기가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. 그 보험으로는. 그래서 그게 부족하니까 이제 회사에서 이 그러니까 그 외부 보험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데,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저는 100%, 가족은 제가 20%만 부담하고 나머지 80%는 회사에 내주거든요. 근데 또 그게 그 보장이 요번에 저도 알았는데 한 회사 보험이 보장이 한 350까지가 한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1200 중에 350 정도만 보조받았어요.
그럼 1200에서 350을 보장 받은 거예요?
그 회사 보험으로.
그거는 이제 회사 보험.
네.
회사 보험이라는 게 이제 사기업이라는 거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무슨 무슨 화재, 혹은 뭐 무슨 생명 뭐 이런 거.
네. 네. 네, 맞아요. 네.
베트남에 그게 있다는 거예요?
네.
아, 그걸 가입해 줬어요, 회사에서?
네.
좋은 회사네.
다행히 뭐 베트남 회사인데 외국계라서 그런 거는 잘 돼 있더라고요. 대신에 한도가 너무 작아서.
근데 한도가 너무 작네, 진짜.
<laughs> 네, 한도 있는 줄도 몰랐죠. 요번에 가기 전까지는.
1,000만 원.
1,000만 원, 1,200 넘게 나왔죠.
아니, 그러면은 조영물 검사 200에 심근경색 그 수술비가 그거는 얼마예요?
그것만 한 800? 뭐 이렇게 나오고, 뭐 나머지 입원비가 무조건 외국인은 뭐 딴 병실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개인 병실로 다 해주더라고. <laughs> 네, 독방.
독방으로? 독방은 하루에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?
독방은 한 20만 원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
하루에 20만 원?
네. 근데 처음에 제가 그 뭐지? 뭐 호흡기랑 이런 게 달려있는 방이 있었어야 돼서 그때 그 방이 좀 비싸게 나왔어요.
아무튼 그러면 5일 있으니까 병실값이 100만 원, 입원비가 100만 원,
네, 100만 원 넘게 나왔을 거예요.
200만 원 조영물 검사, 900만 원 정도가, 8, 900만 원 정도가 심근경색 수술비.
네.
물론 거기에는 뭐 약물이나 뭐 마취약값도 뭐 따로 있겠지만
네, 그죠. 베트남에서 아프면 안 됩니다.
개고생했네.
베트남에서 아프면 안 됩니다. 이번에 알았어요. 베트남에서 아프면 안 된다.
장난이 아니구나.
웃겼던 게 제가 있는 동안 제 들어온 날 같이, 그러니까 빈맥에 있는 동안 들어온 날 저랑 같이 한국 사람 한 명이 같이 들어왔고 심근경색으로.
있는 동안이 뭐예요? 병원에 갔나 봐. 네. 아, 진짜요?
네, 똑같이 시술 받았고 저 나가기 전에 한국 사람이 한 명 또 들어왔어요. 심근경색으로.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베트남에 한국 사람 심근경색 잘 걸리나 봐요. <laughs>
한국 사람이?
네, 저 있는 동안에만 저랑 같이 들어온 게 한 사람.
아니, 원래 심근경색이라는 병이 원래 잘 걸리는 병인가?
그리고
원래
저도 몰랐는데 요즘에 좀 한국 사람 많이 걸린대요. 심장 관련 뭐 협심증, 심근경색 이게 좀 요즘에 좀 발병률이 높아졌다 그러더라고요.
아니, 다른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?
보통 한 최소 40 이상?
40대 분들이 많이 오셨다.
네, 최소 40 이상인데 저는 30대니까
나도 이제 슬슬 심근경색 준비해야 되나? <laughs>
의사 선생님도 이런 케이스는 너무 드문 경우라고.
심근경색 베트남에서 치료하면 최소 2억 동이다.
2억 동. 그리고 약값도 한국보다 훨씬 비싸요. 약을 꾸준히 계속 먹어야 되거든요. 평생.
아, 심근경색 걸리면은, 아, 그 수술을 받으면은 약을 계속 먹어야 돼요?
스텐스 시술. 네. 그 스텐스 시술을 하면은 스텐스에 스텐스가 이렇게 그물망처럼 돼가지고 혈관을 이렇게 스텐스가 혈관을 촥 넓혀주거든요.
스텐트가 뭔데요?
그 막히지 않게.
근데 스텐스가 그물처럼 생겼다 보니까 혈전이 스텐스에 또 잘 껴요.
아, 의학용어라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혈전이라는 게 찌꺼기를 얘기하는 거겠지.
그 만약에 혈전이라는 게 만약에 이게 상처가 딱 나면 여기 혈액이 굳잖아요. 그것처럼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뭐 이게 있으면 안에서 이제 혈액이 응고되거든요.
아,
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혈관벽에 잘 끼는데 스텐스 같은 건 스텐스가 있으니까 그물망에 또 혈전이 잘 껴가지고 이 스텐스 시술을 하면은 혈전용해제를 평생 먹어야 되거든요. 이게 혈액이 잘 뭉치지 않게 하는 약이에요. 그걸 이제 평생 복용해야 돼요.
그럼 그렇게 했을 때 상처가 나왔을 때 이거 여기도 잘 응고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상처도 좀 조심해야겠네.
맞아요. 상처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다른 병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면 미리 고지를 하고 개복하기 전에 뭐 혈액 응고제를 한 1, 2주 전서부터는 서서히 줄이고 멈춘 다음에 수술을 해야 돼요.
와, 이게 그냥 쉬운 병이 아니구나.
그래서 뭐 갑자기 다치거나 뭐 하면 이제 수술이 안 되죠. 혈전 그 뭐 혈액 응고제를 혈액 응고 방지제를 먹는 상태에서는 이게 지혈이 안 되니까. 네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오토바이는 안 타려고요, 지금.
오토바이 지금 그냥 차도 지금 차 못 타고 다녀요.
저 i10 타고 다녀.
바꿔요, 이번 기회에.
그것도 실수를 한 게 차를 안 살려고 했는데 장인어른이 베트남 오자마자 그 와이프가 이제 얼마 되지 않아 임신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베트남에서 무조건 차 있어야 된다 얘기 있으면 사라 해서 그때 차값 듣고 아 이거 너무 사기 싫어가지고 <laughs> 그러면 무조건 싼 걸로 해주세요 했더니 이제 장인어른이 i10으로 <laughs> 오셔가지고 했는데 지금 후회하죠. 차라리 좀 더 큰 걸로 할 걸.
팔아요. 어차피 지금 베트남 i10 중고값 이렇게 잘 안 떨어지고 지금 그 잘 팔리는 거니까 팔아요. 팔고 지금 좀 산타페급 정도로 바꿔야겠네. 애도 둘이고 근데 본인 사고 나도 피는 안 봐야 되니까. <laughs> i10은 진짜 장난 아니고 내 차랑 정면 충돌하면은 날라가요. 앞에 없어져.
형 차가 뭐죠? 형님 차가 뭐죠?
내 차 레인저.
레인저.
내가 저기 무식하게 그런 트럭 타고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.
아니 베트남은 아시다시피 차값이 너무 돈이야.
아, 근데 좋게 생각하면 좋은 게 중고값이 잘 안 떨어지니까 한국처럼. 우리나라는 차 샀다 하면은 바로 절반으로 떨어져 버리는데 여기는 차값이 막 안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. 오토바이 값은 올랐어 오히려. 내 생각에는 좀 오토바이 값이 내려가야 되는데 왜 오르는지 모르겠어요. 오토바이가 이제 2020년 기준으로 해갖고 오토바이 하노이 내 오토바이 못 다니게 뭐 이런 계획도 정부 발표가 있었고 뭐 그러는데 오토바이 값은 오히려 오르고 있어.
네.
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.
베트남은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나라라.
근데 와이프도 저기 아이 저기 빈맥에서 애기 낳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와이프는 쌍둥이니까 제왕절개를 해야만 했어요.
음,
뭐 버티고 버티고 그래갖고 원래 8개월이면은 애를 꺼내지 않으면 산모가 위험하니까. 근데 와이프는 8개월 넘어서 2주를 더 버텼나 그럴 거예요. 더 버티고 이제 수술하러 가는 날, 아, 그러니까 빈맥병원은 내가 그 제왕절개 수술을 하러 참관하러 들어간 첫 번째 사람이래요. <laughs> 와이프 제왕절개하는 수술 거기에 내가 들어갔거든요. 그 가운 이렇게 모자 쓰고 가운 입고 장갑 끼고 들어가갖고 애들 탯줄 잘라야 된다고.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뭐 해도 되고 안 되고 하는 그런 나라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 집안에서 무조건 해야 된다. 안 그러면 우리 자손으로 인정 못 받는다. <laughs> 이렇게 뻥 쳐갖고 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.
음,
탯줄을 이제 배에서 이렇게 자르는 건 내가 한 게 아니라 애를 이제 꺼내놓고 탯줄 잘라 꺼내놓고 길게 잘라놓고 이제 탯줄을 알죠? 이제 애 낳았어 탯줄을 이렇게 걸어놓잖아.
네,
나중에 자동으로 떨어지게. 근데 끝에만 삐져나온 데를 이제 한 번 더 자른 거야. 예, 첫째, 둘째 이렇게 한 번씩 자르고 애 받고 태어나자마자 나한테 받고.
음,
이제 그거를 처음으로 이제 제왕절개 수술을 참관한 첫 번째 사람이래 내가 빈맥에.
제왕절개.
근데 그때 하긴 그때도 좀 그 가격이 기억이 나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보험에서 뭐 받은 돈하고만 하면은 물론 다 와이프 다 줘버리고 내가 그 병원비는 내가 내고 와이프는 보험비 같은 거 다 줘버렸지만 보험비가 좀 적지 않게 나왔거든요.
아, 출산도 보험이 돼요?
출산 아니 출산 보험이라는 건지 출산하면은 돈을 주는 건지 이게 사회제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동수당 양수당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
여기는 출산수당이라는 게 있어. 출산수당
어, 와이프 받았나?
받았을 거예요. 말 안 하고 걸 자기가 <laughs> 뭐야
어, 내가 다 계산했는데 그냥
당했네. 얼마 받는지도 모르겠네. 애 낳을 때마다 출산수당이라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애를 낳으면 돈을 줘요. 적지 않은 돈이야.
나라에서 주는 거야? 아니면?
돈 백 돼요. 응? 나라에서 주는 거예요. 아, 보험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어,
보험에 사회보험 중에 한국에는 지금 2020년부터는 이제 그것도 포함이 되는데 지금 포함이 안 돼 있고 HI만 포함이 돼 있고 저기 베트남 사람들은 사회보험에 퇴직, 은퇴, 퇴직, 재해 뭐 이런 거 막 들어가 있잖아요. 우리나라 똑같이 우리나라 똑같은데 거기에 이제 출산도 있어. 그 비용이 나온 거야.
아, 얘기를 안 했네, 와이프. 감사합니다.
<laughs>
얘기할 거리 생겼네요.
오늘 얘기할 거리를 내가 줘버렸나? <laughs> 얘기할 거리인지 불랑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적지 않은 비용이 나옵니다. 아무튼 우리 와이프도 거기서 수술할 때 근데 나는 왜냐면 제왕절개 수술이라는 거가 한국에서도 비싸거든요. 내가 알기로는 1, 200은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나도 베트남에서 제왕절개술을 했을 때 5천만 동?
음,
한 250만 원, 300만 원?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.
음,
근데 난 또 쌍둥이니까 거기에서 이제 애가 둘이기 때문에 뭐 좀 더 냈던 거가 있기는 해요. 아, 백신, 애들 백신. 뭐 이런 거 빼고는 쌍둥이니까 오히려 나는 제왕절개 뭐 하나 낳을 때도 200만 원씩 내는데 한국에서도 여기서 뭐 둘 낳는데 뭐 나는 적당하다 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아,
그리고 우리 제 와이프도 일주일 동안 독실에 있었고 난 적당하다고 생각했는데 와, 이 다른 거 아픈 심근경색 이런 거는 너무 비싸네.
이게 의료보험이 안 되는 게 크더라고요. 한국이 의료보험이 진짜 잘 돼서
너무 비싸네요.
약값도 반값이라니까요. 제가 먹는 약도 한국에서 타면 반값이에요. 베트남에 타는 거.
약값도 2배.
네, 약값도 두 배.
약값은 얼마예요?
약값은 베트남에서 탔을 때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? 한국은 한 5만 원?
한 달치가 10만 원?
네.
베트남에서? 한국은 5만 원? 딱 2배네. 아, 그럼 매달 병원 가서 약 받아야 돼요?
보통 한국은 뭐 6개월씩 받거나 뭐 그래요.
한 6개월씩 막 베트남은.
베트남은 얘기는 안 해봤는데 뭐 해달라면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
일단 지금 몇 개월 받았는데요?
일단 저는 한 달치만 딱 받고 한국에 들어가서 한 달, 한국에서 세 달치 받았어요. 일단.
아, 한국에서 받았구나.
네.
아, 그 약은 똑같은 거예요? 상관없는 건가?
혹시나 약도 이상하게 줬을까 봐 확인해봤는데 약은 제대로 줬다 그러더라고. 이제 아시는 분은 약도 이상하게 줬대요.
아, 그분 협심증.
네, 약도 다 한국에서 받는 약이랑 여기서 준 약 <laughs> 다르다.
답답하다. 아무튼 오늘 병원에 대한 이야기. 나는 사실 베트남에서 쓰러져 본 적은 있는데 사실 입원하고 링게 정도만 맞았지. 이렇게 뭐 수술한 적 이런 건 없어갖고 병원에 대한 이야기 해줘서 고마워요.
베트남에선 아프지 말자. 저도 아플 줄 몰랐죠. 뭐 술을 뭐 제가 그렇게 많이 마시는 것도 아니고
이제 술 못 먹죠 이제.
술은 이제.